오늘 소개할 영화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30살이 되었는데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들 진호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엄마가 옷을 입혀주고 세수도 시켜주고 수염까지 깎아줘야 해요. 70살이 넘은 엄마는 진호를 혼자 두고 갈 수가 없어서 늘 걱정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말기 암이었습니다. 의사는 수술을 하지 않으면 6개월밖에 살 수 없다고 했죠. 하지만 수술비는 너무나 비쌌고 가난한 모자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엄마는 진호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주방에서 갑자기 전기 스파크가 튀는 소리가 들렸어요. 진호가 통조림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린 거였죠. 엄마는 황급히 전원을 내렸지만 옆에서 헤 웃고 있는 진호를 보며 눈물이 났어요. 할 수 없이 엄마는 딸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딸의 가게 앞에서 본 것은 부부싸움이었어요. 사위가 딸에게 손을 대자 진호가 뛰어나와 누나를 지키려 했죠. 그런데 딸은 오히려 진호에게 화를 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는 장애인 보호시설을 찾아갔어요. 직원은 여기서 진호가 잘 지낼 거라고 했지만 엄마가 본 것은 감옥 같은 곳이었죠. 수용된 사람들이 갇혀있는 모습을 보고 엄마는 차마 진호를 맡길 수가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엄마는 진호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사줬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진호를 재운 후 조용히 일어났어요. 엄마는 라이터로 연탄에 불을 붙였습니다. 혼자 남겨질 진호가 너무 불쌍해서 차라리 함께 떠나기로 결심한 거예요.